안녕하세요. 공돌이 옥선생입니다. 오늘은 Gsat 추리 영역 중 거짓말하는 사람을 찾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풀이하기 전에 모두 일시정지를 하고 같이 문제를 풀어주세요. 그래야 문제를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참 거짓 문제를 푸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모순을 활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고 보기를 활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한 문제를 가지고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순을 활용해서 푸는 방법입니다. 문제를 읽어보면 3명 중 최소 1명이 당첨되고 당첨이 되지 않는 사람은 진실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당첨자는 1명, 2명, 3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배경으로 가지고 문제에 접근해야 합니다. 이제 모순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풀 때 가장 먼저 조건들을 읽으면서 모순되거나 연관된 내용을 확인해 줍니다. 이 조건들에서는 민정이와 성진이의 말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성진이는 2명이 당첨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정이는 성진이와 같은 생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정이와 성진이는 같은 발언을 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진이와 민정이가 둘 다 진실을 말할 때 혹은 둘 다 거짓을 말할 때 이 두 가지 경우의 수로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합니다. 먼저 성진이와 민정이가 둘 다 진실을 말할 경우의 수를 따져보겠습니다. 만약 성진이와 민정이가 모두 진실을 말할 경우 최소 한 명의 당첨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현경이는 거짓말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 명만 당첨된다는 현경이의 말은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성진이와 민정이가 둘 다 거짓말을 할 경우입니다. 이때는 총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경우의 수를 살펴보면 현경이가 진실을 말할 경우, 현경이가 거짓말을 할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현경이가 진실을 말할 경우를 살펴보면 현경이의 발언은 당첨자가 한 명만 있다고 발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첨자는 성진이와 민정이 둘이기 때문에 이 발언은 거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언은 잘못된 발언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모두가 거짓말을 한 경우, 즉 모두가 당첨된 5번 보기가 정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5가지 보기는 이벤트에 당첨된 사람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보기 1번은 현경이가 이벤트에 당첨이 되었고 성진이와 민정이는 이벤트에 당첨되지 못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를 살펴보면 현경이는 당첨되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말하고 나머지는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이제 이 세 명의 발언이 이쪽에 있는 참거짓과 일치하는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성진이의 발언을 살펴보면 두 명이 이벤트에 당첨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쪽에서는 한 명만이 당첨됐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리고 2번 보기를 살펴보면 성진이와 민정이가 당첨이 되었고 현경이는 당첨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경이는 진실을 말하고 성진이와 민정이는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현경이의 발언을 살펴보겠습니다. 현경이의 발언은 한 명만 당첨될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두 명이 당첨됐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 다음 보기입니다. 보기 3번을 살펴보겠습니다. 3번 보기에서는 성진이가 진실을 말하고 나머지는 거짓을 말합니다. 성진이의 발언을 확인해보면 두 명이 당첨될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경이와 민정이의 말을 살펴보면 됩니다. 현경이의 말을 확인해보면 한 명만 당첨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첨은 두 명이 됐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모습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민정이의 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민정이는 성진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은 생각을 하게 되면 이 거짓이 아니라 진실이 나와야 하는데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3번의 보기는 틀렸습니다. 보기 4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기 4번은 민정이가 진실을 말하고 나머지는 거짓말을 합니다. 여기서 민정이의 말이 진실이면 성진이의 말도 진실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보기도 틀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기 5번을 살펴보면 3명 모두 다 당첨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성진이의 발언을 살펴보면 2명이 당첨됐다고 했지만 현실은 3명이 당첨됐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리고 현경이의 발언도 한 명만 당첨됐다고 했지만 현실은 3명이기 때문에 현경이의 말도 틀렸습니다. 그리고 민정이는 성진이의 발언을 따라가기 때문에 민정이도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5번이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 문제를 푸는 방법은 꼭 이 두 가지 방법으로만 풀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 더 빠른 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두 가지 방법을 계속해서 연습하고 확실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